그렇다면 징기스칸은 어떻게 적은수의 군대로 중국을 통일하고 세계를 향한 정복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었던 것일까? 징기스칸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는 한 사당을 찾아갔다. 이곳에서는 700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징기스칸의 제사를 지내는 중이었다.
首领对，就是把那个长明灯守护着，还有祭司、搞祭司，就这样。
长明灯要怎么守护它呢？
就是不住其地加酥油，换灯芯，就这样。这个灯点完时候，再崭新的一个灯拿过来，就这样续上走。
那我听说这个灯啊，它一直没有灭。那这个灯已经点了多少年了？
对，现在是784年。
밤이든 낮이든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징기스칸의 제사를 지내왔다는 몽골인 남자, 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?
达尔扈特，成吉思汗去世时候给博尔术大将军安顿下的。你们后裔，我要去世以后，就是给我守灵，祖祖辈辈，这样时候我们就是忠心耿耿吧，就这样守下去。
징기스칸과 어린 시절부터 친한 친구였다는 포얼투다 장군은 몽골 제국 통일에 있어 큰 공헌을 세우고 칭기스칸에게 두터운 신임을 받았던 호위 부대의 장군이었는데, 칭기스칸에게 변치 않는 충성을 맹세한 선대처럼 후예들도 39대 손인 현재에 이르기까지 가문 대대로 칭기스칸의 영혼을 지키고 있었다.
我们祖宗就是博尔术大将军，成吉思汗去世时候给博尔术大将军安顿下的。你们后裔，我要去世以后，就是给我守灵，祖祖辈辈，这样时候我们就是忠心耿耿吧，就这样守下去。